네, 저번엔 이 녀석이 되게 까불었었죠. 네. 잠깐만요. 네, 됐습니다. 네. 네, 잠시만요. 네, 됐습니다. 네, 이 녀석이 바로 제가 저번에 말한 내용입니다. 참고로 이거 올리는 시간은 목요일이나 금요일 날이나 토요일, 일요일입니다. 네. 언제나 그렇듯이 동물은 솔직하죠. 싫다네요. 이 녀석은 지금 뭘 보고 있는 걸까요? 레오! 아이고, 누웠어요, 이놈이. 레오야, 인사해. 인사해, 시청자분들께 인사해, 레오. 인사해. 인사해. 안녕하세요. 응, 잘했어. 네. 이 녀석이 바로 지금까지 모습이었습니다, 이 녀석. 아이고, 어, 그래, 그래. 형아 물면 안 돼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이고, 여기 있어봐. 네. 걔도 간식을 참 좋아하는데요. 간식이 없네. 못 주겠다. 간식은 다음 시간에. 네. 녀석이. 너 녀석. 이제, 이제. 네, 이게 내려간 모습이에요. 응, 돌아다닌다. 어. 으짜. 아이고, 이거 신기해. 신기해. 아, 신기해라. 네, 이변편 좀 지루하셨죠? 이 녀석을 이제 소개합니다. 이름은 레오고요. 성별은 남자, 취미는 손이라고 하면 손주기, 인형 물기, 사람이 밥 주면 사람 밥 뺏어 먹고 자기 거 안 먹기입니다. 나쁜 놈은 아니에요. 착하죠. 피로도도 풀어주고 아주 좋은 놈이에요. 좋은 놈.
개를 키워보실까 말까 하셨던 분은 한번 키워보세요. 좋아요. 그런데 똥 치우고 그럴 자신이 없다면 키우지 마세요. 네, 다음 시간에 오겠습니다. 오늘은 연속으로 두 개를 망포가네요. 레오도 일로와. 그래 그래. 네, 다음 시간.